주심의 휘슬과 함께 경기 출발합니다.
아, 오늘 뭐 주심 휘슬도 그 어느 때보다 박진감 넘치고요. 뭔가 엄청난 열기 속에서 좋은 경기 나올 것 같습니다.
티아고. 자, 코어. 그나브리 받아줍니다. 도미닉 코어. 크로스 움직입니다. 자, 토니 크로스 오늘도 그 월드 클래스 명성에 따른 활약을 보여줄지요?
맞습니다. 선수들이 가장 받기 좋은 패스를 넘겨주는 선수, 바로 이 토니 크로스입니다.
결정적 기회. 아, 우겨서 넣었습니다. 골키퍼 맞고 들어갑니다.
아, 정말 키퍼도 가까스로 막아보려 했습니다만 역부족입니다.
현재 스코어 일 대 영에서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아, 이 거리라면 슛 가능한데요. 공격수가 약간 마음이 앞섰습니다. 좀 먼저 들어갔기 때문에 결국 옵사이드에 걸립니다.
그렇습니다. 좀 노련하지 못하네요. 지금 같은 흐름에서 굳이 오프사이드를 범할 이유가 없거든요.
리턴 패스 고레츠카. 마빈 둑슈 때렸어요. 자, 굴리트가 전개합니다. 굴리트가 잡으면 속수무책일 때가 많습니다.
그렇죠. 아, 모든 감독들이 왜 이 굴리트를 쓰는지 잘 보여주고 있어요.
뮬러 태클로 끊어내는군요. 줄곧 찾는 굴리트. 루드 굴리트. 아, 정말 모든 감독들의 one up이죠.
그렇습니다. 역시 굴리트는 사랑이죠. 어, 저의 또 one pick이기도 하고요.
뮬러 움직입니다. 다시 넘겨줍니다. 아, 이런 태클도 판단력이거든요.
어우, 뚫리지 않죠.
라인 벗어났죠? 스로인. 자, 바로 던져줍니다.
네, 지체 없이 이어가네요.
자, 선수들이 받쳐주러 올라오고 있거든요.
네, 패스할 수 있는 공간은 분명히 있어요.
티아고.
자, 간결하게 가야죠.
아, 패스 좋네요.
자, 찬스입니다.
자, 옆을 봐야죠. 호제리우. 자, 빌드업을 하면서 기회를 포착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공 받으러 나오는 움직임도 괜찮죠?
공 잡는 세르주 그나브리. 마빈 둑슈. 호제리우. 세징야인데요. 티아고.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루드 굴리트! 기가 막힌 헤딩이었는데요. 저는 들어가는 줄 알았어요.
<laughs> 정말 얘기한 대로 기가 막힌 선방입니다. 아, 정말 실점 위기의 팀을 구해내는 멋진 선방이었습니다.
지금 크로스 올려야죠. 라인 벗어났습니다. 못 맞고 굴절됩니다. 스로인. 시간 끌지 않고 바로 스로인.
네, 좋습니다.
그나브리 받아줍니다. 찬스죠. 추가 시간 이 분이 주어집니다. 공 잡습니다. 그나브리. 페널티킥을 제외하고 제일 좋은 위치죠. 아주 좋은 위치에서의 프리킥. 대단한 골입니다. 프리킥으로 득점합니다. 아, 이 정도면 주심이 휘슬을 불자마자 골이라고 직감한 분들이 많았을 겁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환상적인 프리킥입니다.
전반전이 끝. 이제 후반전에 접어들겠습니다. 저희가 전반 분석을 해드렸는데 후반전이 저희 예측대로 갈지 궁금한데요.
그렇습니다. 정말 뭐 후반전 양상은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요. 일단 조금 더 팬들을 위해서 화끈한 후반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크로스 움직입니다. 로이스를 거쳐갑니다. 미텔슈테트. 공 잡는 로이스. 에이스. 티아고.
자, 이거 이 찬스 있나요?
볼터치하는 카푸. 리턴 패스.
토니 크로스, 막시밀리안 미텔슈테트, 그나브리 공 잡습니다. 자, 토니 크로스. 방어 능력 대단하네요. 키퍼 다이빙 캐치입니다.
자, 키퍼가 이런 대단한 선방을 보여주면 수비수들이 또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가질 수 있거든요. 좋습니다.
공 잡는 세징야. 시야를 확보하며 공을 받는 레이카르트. 세징야.
자, 박스 안 투입이 필요합니다.
나 조, 멋지게 막아냈죠. 아, 어렵죠. 이 골키퍼 뚫기가.
아, 정말 듬직한 키퍼의 듬직한 선방입니다.
패스 정확도가 높은 선수죠. 역시.
그렇습니다. 아, 정말 패스 지금 실수가 없습니다. 또 다른 동료들 움직임을 다 확인하고 있어요.
세징야의 선택 어떤 쪽일까요? 파울입니다. 휘슬이 짧게 울렸습니다.
그렇습니다. 반칙 맞습니다.
볼터치하는 세징야. 마르코 로이스 번뜩이는 움직임. 고레츠카의 터치입니다. 살짝 띄웠지만 좀 낮았습니다. 티아고 슈팅! 키퍼의 선방입니다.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팔도 늘어난 듯 했어요.
아, 정말 놀라운 반사신경입니다. 동물적 감각으로 막아냈습니다.
두 팀 여전히 막상막하의 경기력입니다. 아, 마지막 몇 분 정말 긴장되는 시간이 되겠는데요. 루드 굴리트 경기를 지켜냅니다. 아, 이게 들어갔더라면 정말 이 팀은 나락으로 떨어질 뻔했는데요.
그렇습니다. 오늘 이 키퍼의 선방이 없었다면 상황이 더 심각해질 가능성이 있었겠는데요. 아, 멋진 다이빙 끝에 슈퍼 세이브입니다.
균형추를 무너뜨릴 수 있는 슈팅이 벗어납니다.
자, 찬스 하나하나를 소중히 여길 필요가 있죠. 특히 이렇게 팽팽한 경기에서는 더 그렇습니다.
카푸를 거쳐갑니다. 반데르송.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루드 굴리트 잘 막아냈죠. 이 골키퍼 뚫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지금의 코너킥 아주 결정적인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중요한 세트피스죠. 특히 오늘 경기 양상으로 볼 때는 이 기회 잘 살려야 됩니다.
경기 막판 리드를 잡습니다. 승리가 눈앞에 옵니다. 다시 보시죠. 아주 멋진 골입니다. 다시 보시죠. 아, 시작부터 마무리까지 완벽한 골이었습니다. 경기 막판 이제 만회할 기회가 없습니다. 지금의 골이 결승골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